안녕하세요. 미스터2의 아주 멋지고 화끈한 무대로 문을 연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이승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인정입니다.
아, 인정 씨. 근데 오늘은 자리가 좀 허전한 것 같지 않으세요?
예, 무척 허전해요.
네.
미스터2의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정 씨의 마음을 채워드릴 그런 분들은 멋진 분들로 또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요?
네, 눈이 동그래지셨어요?
남자예요?
<laughs> 물론이죠.
아, 너무 좋다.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94년도는 개해죠. 그래서 제가 방송하러 나올 때마다 꼭 저를 따라 나오려고 아주 그냥 문 앞까지 졸졸졸졸 쫓아다니는 이 강아지가 있습니다. 바로 저희 집에서 키우는 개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직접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름은 꼭지고요. 푸들이에요, 종류는.
아, 그래요?
예쁘죠?
근데 꼭지인데 성이 뭐예요?
네. 이씨요. 물론 이씨죠.
이씨예요? 아,
우리 Hwang In-jeong 씨도 개를 데리고 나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너무 이쁘죠?
네.
저랑 닮았죠?
똑같아요. 빨간 리본 한 것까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여러분들 댁에도 이제 뭐 애완견 한 마리쯤은 다 있을 텐데요. 정말 그 동물 중에서 개만큼 사람하고 친숙한 동물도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자, 그러면 이제 인정 씨가 기대하는 순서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러죠.
<laughs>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김원준 씨 오랜만에 모시겠습니다.
누굴까 굉장히 궁금하네요.